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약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체중의 위험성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체중은 우리 몸에서 사용해야 하는 영양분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우리 몸은 세포 하나하나가 기능을 잘해야 건강한데, 영양분이 부족하면 세포 대사율이 떨어지고 근육, 뼈, 혈관 등 각 기관이 모두 약해지며 병에 걸릴 확률도 높아집니다. 질병을 치료해도 회복이 더디고 수술 후 합병증이나 재발 위험도 높습니다. 그리고 저체중의 경우 첫째, 스트레스에 약해 삶의 만족도가 떨어져 정상 체중군에 비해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릴 가능성이 일 점 칠 배나 된다고 하며, 삶에 만족하지 못한 비율은 일 점 삼 배 높다고 합니다. 두 번째, 영양소 섭취가 적거나 균형이 맞지 않으면 감염질환에 약합니다. 그리하여 유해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이겨낼 힘이 없고 치료해도 회복이 더디며 결핵이나 간염 같은 감염성 질환에 잘 걸린다고 합니다. 세 번째, 여성의 경우 무배란증이 옵니다. 영양분이 부족하면 지방도 지나치게 적은 상태가 됩니다. 지방이 적으면 난소에서 난자를 제대로 성숙하게 돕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부족하여집니다. 그런데 저체중인 여성은 이 호르몬이 지나치게 적어 난자가 잘 만들어지지 않아 성호르몬 결핍과 무배란증으로 결혼을 하여도 임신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번째, 근육량이 너무 적으면 근육으로 이루어진 호흡기도 약해서 호흡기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커집니다. 다섯 번째, 심혈관 질환의 심근경색, 협심증 환자 중 저체중인 사람의 사망률이 비만한 사람보다 높다는 해외 연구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에 잘 걸릴 수 있습니다. 체중은 그 자체를 뼈에 무게를 가해 골밀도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저체중 여성은 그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해 골밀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므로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 위험이 커집니다. 저체중인 사람은 단백질, 칼슘, 비타민 디 등의 영양소 섭취가 제대로 안 되어 근육이 더욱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근육세포가 위축되고 적어져 근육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체중으로 근육이 위축되면 낙상을 당했을 때 골절 위험이 높습니다. 만일 골절을 당하면 활동량이 저하되고 심폐기능이 저하되어 건강이 악화됩니다. 일곱 번째, 체중은, 저체중은 치매 위험도 높습니다. 영양분이 적어서 뇌가 정상적으로 활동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디, 이가 부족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영국 위생대학 연구팀이 사십오 세에서 육십육 세 성인 백구십오만여 명의 기록, 건강 기록을 십오 년간 분석한 결과 저체중군은 정상 체중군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삼십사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저체중인 사람이 암에 걸렸을 때 사망 위험이 정상인보다 큽니다. 저체중인 유방암 환자는 암의 재발과 다른 장기로 전이가 더 많다고 하며, 대장암인 저체중인 여성은 사망 위험이 팔십구 퍼센트 높다는 미국, 미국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저체중이면서 두경부암이나 식도암이 있는 사람도 사망 위험이 커집니다. 저체중이 올 경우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은 경우는 우리 몸의 생명인 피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피 부족을 일으키는 세 가지 원인, 즉 위 무력증, 당뇨병, 신장 기능 저하를 치료하여 피가 잘 생성되도록 하여 저체중에서 벗어나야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체중일지라도 꼭 이렇게 아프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하수나 당뇨도 없고 신장도 건강하면서 저체중인 경우에는 건강을 위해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각별히 노력하는 분들이므로 이러한 염려에서 제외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